자, 현재 시각 24년도 12월 18일 오후 1시가 조금 넘어가는 시점입니다. 리플코인 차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리플코인은 뭐 지난번 모멘텀 말씀드렸었죠. 리플코인 이사장이 트럼프 암호화폐 위원회 위원장을 맡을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이 좀 크게 나왔고요. 뭐 무려 이제 시총이 좀 많이 커졌습니다. 현재 3,600원 정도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좀 조정이 좀 나오고 있죠. 뭐 지난번 말씀드렸던 대로 좀 흘러가고 있어서 그렇게 뭐 이상하지도 않습니다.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상승 파동이 어느 정도 이제 종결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, 자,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어떤 거냐면 지금 비트코인부터 시작되는 그 메인 코인들이 먼저 이제 하락이 좀 나오기 시작하니까, 그러니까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 이런 코인들 자체도 같이 좀 전반적으로 하락이 좀 나오고 있다. 그러니까 어제가 어느 정도 그 메인 코인들의 그 상승세 거의 절정 분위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, 뭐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판단해야겠지만은 이제 쉽게 얘기해서 고배 롱 포지션을 잡고 있는 사람들을 어느 정도 청산하기 위한 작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가지 시나리오를 리플코인은 좀 제시해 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파동을 좀 봐야 되는데 여기까지 고점이 좀 나왔죠. 이제 고점을 넘어가지 못한 4,000을 아직 넘어가지 못한 상황에서 ABC 파동이 좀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미달 형태로 오파동이 완성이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좀 약간 비트코인이 좀 같이 좀 올라가면서 메인 코인으로 성격상 다시 한번 오파동을 그리면서 이전에 전고점 영역을 넘어서 4,200원까지 갈지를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, 만약 여기에서 올라오는 파동이 끝났다라고 했을 때는요, 이렇게 좀 보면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이제 미달 형태로 파동이 끝났으면 지금 여기서 또 올라오는 파동이 끝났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기본적인 ABC 파동이 구체적으로 크게 좀 열려 있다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대략적으로 조정이 한 이 정도 라인까지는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거죠. 자, 이게 좀 부정적인 시나리오인데 좀 쉽게 말씀드리면 요 자리죠. 딱 요 618배 자리, 요 정도 자리. 그리고 좀 깊게 조정이 나오면은 딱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대략적으로 한 절반에서 한 요 사이 3분의 1 지점까지, 이 정도가 한 대략적으로 한 1960원 정도 되겠네요. 그래서 요 자리를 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깊게 조정이 나오면 쉽게 얘기해서 요런 식으로 좀 떨어질 수 있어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 좀 떨어지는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. 또는 이제 얕게 나오게 된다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수렴 형태로 이제 삼각 수렴 형태로 조정이 발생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겠죠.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고가권에서 매수해서 물리신 분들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뭐 조정이 기간 조정으로 나올지 가격 조정으로 나올지를 좀 봐야 되겠지만, 기간 조정인 경우가 가장 좋겠죠. 근데 만약 가격 조정 형태로 이런 식으로 좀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조금은 좀 힘들더라도 좀 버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와 관련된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혹시나 이 리플 코인 말고도 다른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, 아래 영상 댓글 링크를 하나 올려드렸으니까요. 무료 커뮤니티에 올려드렸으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무료로 질문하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